쇼비즈 앤 시크릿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통해 저를 응원해주세요. 하트시그널 시즌 투 출연자 송다은 씨가 BTS 지민 씨와의 열애설 이후 쏟아진 악성 댓글에 대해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송다은 씨는 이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신을 향한 악성 댓글을 공개하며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송 씨는 꾸준히 내가 왜 욕먹어야 하는지 논리적인 척 메일을 많이 보냈구나. 고생이 많다 고 전했습니다. 송다은 씨는 이어서 동생이라 생각하고 말할게 라며 사람을 급으로 나누는 거 아니야. 인간은 그 자체로 존엄한 거고 그런 상대방을 이해하며 사는 게 사회고 인간관계라 생각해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송 씨는 그런 건 부모님과 선생님께서 너 어렸을 때 잘 가르쳐 주셨을 텐데 너 그리고 너와 비슷한 다른 분들 보며 참 아쉽단 생각이 많이 들어 라고 덧붙였습니다. 송다은 씨는 악성 댓글 및 메일에 대해 자신이 아닌 변호사가 읽고 있으며 며칠 뒤 경찰 조사받으라고 우편 받기 싫으면 사과해. 내가 너한테 주는 마지막 기회야 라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지난 십육일 송다은 씨는 자신의 게시글로 인해 BTS 지민 씨와의 열애설에 휘말렸습니다. 그녀가 올린 일부 사진이 열애설의 증거로 지목된 것입니다. 송 씨는 한 남성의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방탄소년단 일부 팬들은 이 남성이 과거 방탄소년단 콘텐츠에 등장한 지민 씨와 동일 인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과거 송다은 씨가 방탄소년단 구찌 티셔츠를 입은 모습과 지민의라는 이름이 적힌 커플 아이템을 올렸던 사실도 재조명되었습니다. 열애설이 불거지고 악성 댓글이 쏟아지자 송다은 씨는 이십일일 직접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 씨는 지민 씨와의 열애설을 언급하며 긍정적으로 보시고 싶은 분, 부정적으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다 라고 말했고 다들 논리적인 척하는데 몇 달 뒤 소장 날라오면 저한테 죄송하다고 하지 마라. 모으고 있다. 참다 참다 말하는 거다 등의 발언을 했습니다. 송 씨는 변호사가 악성 댓글을 모으고 있다고 밝히며 합의는 없다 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하트시그널 시즌 투 출연자 송다은 씨가 BTS 지민 씨와의 셀프 열애설과 승리 씨 관련 의혹을 해명한 후 밝은 근황을 전했습니다. 송다은 씨는 최근 에스엔에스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면서 다양한 질문에 답변했습니다. 송 씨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BTS 지민 씨와의 열애설에 휘말려왔으며 최근 개인 채널에 올린 사진과 영상이 다시 열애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지난 십육일 송다은 씨는 방탄소년단 굿즈를 착용한 모습과 지민 씨와 커플 아이템으로 오해받을 만한 물건들을 공개해 셀프 열애설에 휘말렸습니다.
이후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지민 씨와 관련한 질문에 말하면 뭐라고 할 것 아니냐. 긍정적으로 보고 싶은 분, 부정적으로 보고 싶은 분 계시겠죠? 라고 답변했으나 명확한 답변은 피했습니다. 그러나 송 씨는 악성 댓글에 대해서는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악플 등의 메일은 변호사가 읽는다. 며칠 뒤 경찰 조사받으라고 우편 받기 싫으면 사과해. 내가 너한테 주는 마지막 기회야. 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한편 송다은 씨는 라이브 방송에서 승리 씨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해명했습니다. 과거 승리 씨와의 친분으로 버닝썬 게이트에 언급된 바 있던 송 씨는 승리 전 여자친구냐? 는 질문에 그분 전 여친 아니다. 승리와는 무관하다. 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송다은 씨는 지난 이십삼 일 프로야구 경기를 관람한 밝은 근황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레트로를 봤는데 연장 십이 회 무승부라니. 하지만 이번 주 평일 경기 수입이라 기분 좋음 이라는 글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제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팔로우하시면 새로운 정보를 업데이트하실 수 있습니다.